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당근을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500g이 나갑니다. 오늘 요리는 폐암이 사라지고 노안에 좋은 당근을 가지고 요리를 합니다. 당근을 썰어주세요. 썰어서 네, 당근을 이렇게 이제 다 썰었는데요. 이제 요거를 당근을 썰은 걸 가지고 냄비에다가 넣어서 삶아줄 거예요. 당근을 냄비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삶아줄 거예요. 생수를 2컵의 분량을 넣고 삶아줍니다. 지금 다 삶아졌는데요. 이제 물이 자글자글하게 지금 이제 다 졸았어요. 한 10분 정도 삶아졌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불을 끄고요. 요거를 이제 믹서기에다 이제 갈아줄 거예요. 사과 한 개 250g을 준비를 했는데요. 사과를 깨끗이 씻어 놓았는데요. 이거를 씨만 빼주고 사과 껍질째 넣어서 갈아줄 겁니다. 생수를 2컵의 분량을 넣고 당근을 삶아놓은 당근을 넣어줘요. 여기에 바로 이걸 넣어줍니다. 올리브 오일을 2큰술을 넣어줘요. 그래서 이제 곱게 갈아줍니다. 네, 이렇게 이제 다 갈았는데요. 이렇게 컵에다가 따라서 아침마다 이렇게 한 잔씩 먹어주면은요, 아주 든든하고 노폐물도 싹 빠지고 너무 좋습니다. 이제 당근 사과 주스를 오늘 이렇게 했는데요. 한 가지 요리를 더 보여드릴게요. 당근을 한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은 전부 다 당근과 사과하고의 조합이에요. 그래서 또 이제 당근을 가지고 요걸 이제 또 요리를 할 건데요. 당근 한 개 300g을 준비를 했어요. 당근은 당근 속보다 당근 껍질이 영양가가 많기 때문에 제가 껍질을 조금 지저분해도 흙만 털어내고 그냥 씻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서 채칼이 이렇게 좀 고운 채칼이 있어요. 네, 뭐 굵은 채칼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고운 채칼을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채를 썰어줍니다.
고운 소금 2분의 1 작은 술을 이렇게 당근 위에다가 솔솔 뿌려 놓아요. 사과를 반 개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150g 정도. 그리고 사과도 채칼에다가 껍질째 채를 썰어 주세요. 네, 이렇게 사과를 지금 채를 썰어 놓았는데요. 여기 볼에다가 담아주고요. 요거는 또 소금을 4분의 1 작은 술을 이렇게 넣어서 조물조물 묻혀 놓아요. 그러면 변색도 안 되고 일단 이렇게 해 놓습니다. 이제 다 됐는데요. 팬에다가 올리브 오일 2큰술을 넣어주고요. 당근을 채를 썰어서 소금에 절여 놓은 것을 넣어줘요. 처음에는 센 불에다 볶다가 이제 중불로 해서 천천히 볶아줍니다. 당근은요, 우리가 지금 나오는 이 제철에 특히 많이 먹어줘야 돼요. 지금 코로나 시기잖아요. 특히 코로나가 폐를 공격을 하잖아요. 그래서 폐를 튼튼하게 하는 거는 이 당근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폐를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당근을 많이 먹어줘야 돼요. 지금 이제 한 2분 정도 다 볶았는데요. 당근을 푹 안 볶아도 돼요. 그냥 살짝만 볶아도 되거든요. 이렇게 볶으면 아주 맛있어요. 이제 여기다가 사과를 또 소금에다가 살짝 절여 놓은 거 있잖아요. 요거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지금 이제 다 볶았는데요. 이제 주스하고 당근 볶음하고 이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꺼줍니다. 오늘 당근을 가지고 당근 요리를 두 가지를 했는데요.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기 때문에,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의 전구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코로나 시기에 코로나가 보면은 폐를 공격을 하잖아요. 그래서 폐가 망가지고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코로나에 걸리면 또 위험에 처하기도 하는데, 베타카로틴을 풍부하게 우리가 섭취를 하면 폐 점막을 아주 튼튼하게 합니다. 그래서 암세포로부터 보호가 되어지고 그래서 폐 건강을 아주 건강하게 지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베타카로틴 성분을 많이 드셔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또 안구, 질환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눈 건강에 도움이 되고 뇌 기능, 뇌 인지 기능을 또 업시켜 주거든요. 그래서 당근은 우리가 지금도 제철에 나오는 당근을 가지고 우리가 요리를 해서 먹을 때 당근을 사실 보면 잘 안 먹게 되거든요. 그런데 오늘 당근을 가지고 사과와 곁들여서 사과 주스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 사과와 곁들여서 볶음을 만들었는데 이 당근 볶음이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우리가 당근에 보면은 이제 또 양파라든지 감자를 넣고 또 많이 볶아서 먹잖아요. 그런데 사과를 넣고 한번 볶아 보세요. 또 사과도 또 우리가 가을 사과가 또 부사가 지금 또 아주 맛있잖아요. 그런데 또 그냥 사과만 그냥 이렇게 디저트로 먹기보다는 요리에 또 이렇게 사과를 또 잘 안 먹어요. 안 먹는 아이들은 또 당근에다 이렇게 섞어서 해주면은 정말 맛있거든요. 당근은 아주 달짝지근한 맛이 나는데 부사는 새콤달콤한 맛이 나잖아요. 그래서 볶아주니까는 그 새콤한 맛이 어우러져서 아주 묘한 맛이에요. 감자채 당근 볶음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사과는 심장병 또는 뇌졸중 예방에 아주 좋고요. 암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또한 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요. 그래서 당근하고 곁들여서 같이 먹으면 우리 몸의 건강을 다 지킬 수가 있어요. 얼마나 좋은 제품이에요. 얼마나 좋은 먹거리예요. 그렇죠? 그래서 또 이렇게 혈압 강화에도 도움이 되고 동맥경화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사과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먹어보았고요. 제가 또 당근 사과 주스를 먹어볼게요. 너무 예쁘죠? 제가 영양을 생각을 해서 사과 껍질이 싫으면 사과 껍질을 깎아서 주스를 만들어도 돼요. 그런데 저는 사과 껍질에도 또 영양 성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과 껍질째 갈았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올리브 오일이 들어가서 굉장히 고소하면서 달지가 않아요. 그렇게 많이 달지가 않아요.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도 소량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라떼 같아요. 라떼. 조금 더 묽게 드시려면은 물을 좀 더 추가를 하셔도 괜찮아요. 당근이랑 사과를 갈아서 그런지 이거는 당근 주스 맛이 전혀 안 나고 꼭 느낌이 단호박 있잖아요. 단호박 라떼 같아요. 단호박이 보면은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굉장히 고소하면서 맛있잖아요.
바로 그런 맛이에요. 오늘 당근 주스와 당근 볶음을 해보았는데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